지금 보면은 이 게임은 페이크가 있어요. 페이크가 뭐냐면은 이거 있지, 이거 막 노란색 테두리템이 당연하게도 이런 흰색 템보다 좋을 거라 생각하잖아, 스탯이. 어? 현실은 흰색 템이 스탯이 더 좋아요. 보세요. 노란색 템이 체력이 삼백육십에 물리방어력이 이예요. 얜 이백칠십에 오예요. 오, 오. 누가 더 좋아 보여? 당연히 얘가 더 좋아요. 그러면 뭐부터 캐야 돼? 이 노란템, 흰색템부터 먼저 캐는 거예요. 이거를 껴주고 그 다음 강화해주고 다음 노란템 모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여기는 왜 무의미 안 써? 무의미 무조건 쓰세요. 무조건이에요 얘는. 어, 레벨 육십오쯤 되면은, 육십이나 육십오쯤 되면은 유칼이랑 유키를 한 칠 랭크쯤 만들어주면은, 칠 랭크는 좀 필요 없겠다. 한 사 랭크만, 사 랭크면 충분하거든? 사 랭크씩 만들어줘서 이렇게 주유, 그러니까 주유 스킬이 있어요. 얘네들이 문라이트라고 이렇게 있는데 나중에 이렇게 사 랭크 찍으면은 문라이트가 이렇게 들어가요. 무조건 무의미가 삼 열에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 얘네들이 이렇게 주유를 줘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주유를 주게 만들어서 얘가 빨리 유버를 쓰면 한 방에 다 쓸어요. 아, 참고로 얘는 남자입니다. 알아두세요. 남자예요, 얘. 여자 아닙니다. 남자입니다. 남자인 줄 알았지? 아, 여잔 줄 알았지? 남자다 임마. 오토코노코입니다. 저도 충격받았어요. 예전에 그 스토리 다 안 읽었는데 그 시청자분이 유키 남자인 거 아세요? 지스님 키키 이러길래 뭔, 뭔 소리예요? 이러고 스토리 읽다가 개충격 먹었어요. 그때 culture shock였어요. 막 유키 막 어? 와 유키, 유키 정도면 이쁘지 않아요? 유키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막 이러고 있었는데 남잔데요? 이 지랄에 개충격. 가슴도 있는데 이게 왜 남자예요? 이런데 이거 뽕인데요? 이래. 예? 그러니까 여기 달려있어요. 덜렁덜렁이 그랬는데 뭔 소리야 이 미친놈들아! 막 이러면서. 다음 분 볼게요. 이현우님.
サイゲームス。
프리코네 시작한지 이 일 차인데 뉴비 상담 받아주나요? 저는 썩은 물보다 뉴비 상담을 더 좋아합니다. 썩은 물은 봐줄 게 없어요. 썩은 물은 봐줘도 할 게 없어요 진짜.
プリンセスコネ クトリダイブ。やっとお前と味方になれたんだ。
오, 준 노조미, 쿄우카, 무이미, 크리스, 마코토, 뉴이, 스타마키. 사십오 레벨 개방. 덱은 쿄우카. 쿄우카 쓰지 마세요. 크리스 먼저 쓰세요. 무조건, 그니까 키우긴 키우는데 쿄우카를 그 돌골렘이라고 있어요. 돌골렘이 어딨냐? 여기서 나올 건데 아마 돌골렘.
아니면 뭐 이런 석상 뭐 이런 거 있잖아. 어? 물리, 물리방어 막 이렇게 돼 있는 애들, 이런 애들 잡을 때 쿄우카 넣어주면 좋아요. 여기 있다 돌거북. 이 새끼 잡을 때도 쿄우카가 좋아요. 내일 에밀리아인데 달리실. 난 안 달려. 난 죽어도 안 달려. 내가 에밀리아 뽑으면은 서머님 아들이다. 어... 그리고 여신석 좀 보자.
主様、旅の準備を整えて、より充実した冒険をいたし まし ょう。
크리스가 오성이 안 나오네. 아들 반가워 미친놈아. 딸로 하자. 쥐순이라 불러줘. 프리코네 시작한지 일 차인데 지금 키워야 되는 게 어, 되게 잘 키우고 있는데? 지금 쓸데없는 걸 랭크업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좀 방송을 보셨었나 봐요. 아니면은 뭐 유튜브를 봤던가? 잘 키우고 있는데 되게. 육충전 하루에 육충전 육충전 무조건 하세요.
新しい天領破断剣か。どんな奴が相手でも こいつがあれば私は無 敵だ。
육충전. 예, 세 번 더 할 수 있어요. 오늘 세 번까지는 더 하셔도 돼요.
行くぞ
그리고 지금 해야 되는 거는 일단 시나리오를 많이 미는 거랑, 어차피 레벨이 아직 안 돼서 못 미는 거니까 예, 뭐 이해는 갑니다. 어, 어, 덱도 되게 잘 쓰고 있네요. 음, 일단 이렇게 쓰세요. 일단은 일단 이렇게 쓰시고, 어, 지금 당장 해야 될 거는 칠 랭크를 많이 만들어 둘 것. 칠 랭크 누구? 준, 노조미, 무이미, 크리스, 뉴이, 쿄우카. 이거를 칠 랭크를 많이 만들어 놓으세요. 일단 이거 위주로 칠 랭크 만들고, 칠 랭크가 되면은 육 랭크랑 스펙이 오십 퍼센트 차이 나요 거의. 근데 다른 캐릭터들을 많이 만들라는 게 아니라 이것들만 만들라고 하는 거예요. 예, 그리고 마코토까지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음... 그리고 던전 코인은 노조미만 투자해 주시면 되고요. 어, 내일부터 절벽의 의적 깨시면 되고요. 클랜은 몇 위인가요? 어, 좋은 클랜에 있네요. 노말 두 배 때는 육 충 이상 해도 되나요? 세 배 때는 해도 되는데 두 배 때는 그다지 추천을 안 드려요. 두 배는 요즘 너무 흔해가지고 엄청 자주 해요. 엄청. 옛날에는 노말 두 배 딱 기간이 한 달에 한 번이었는데 요즘 한 달에 세 번까지도 하잖아. 많이 하면은 필요가 없어. 바나나 두유님 반가워요. 음... 육충전 이상은 어지간하면 필요는 없어요. 하드퀘 메모리 피스 먹는 것도 알려주세요. 하드퀘? 지금은 하드캐면 안 되는데? 하드 두 배 하면은 그때부터 캐면 되는데, 하드 두 배 때 캐야 될 거는 지금 말해주기엔 너무 많은데? 어... 유튜브 공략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좀 알려드리면은 시노부, 어, 에리코, 페코린느, 시주루, 유이, 시오리, 코코로, 미사키, 미미, 얘 이름이 뭐냐? 리마, 페코린느, 유이, 코코로, 아오이까지 이 정도. 음. 아, 사렌도 캐세요. 사렌. 뉴비 시오리 지금부터 키우면 오래 써요. 아, 꽤 오래 쓰는 것 같더라고요, 시오리 생각보다. 음. 스즈나보다도 오래 쓴다는데? 그러면 끝.
テイク大変なを気 づいてからるでしょう。
안녕하세요. 상담 신청을, 신청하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? 예, 괜찮은데 상담 내용이 없네요. 그럼 그동안 만화 좀 보겠습니다. 예. 로자리아는 어디에? 랜드솔에 있는 걸까? 하지만 사람이 많아서 못 찾겠어. 붕어빵! 방금 구운 붕어빵 어떠냐? 와, 붕어빵이란 거 맛있네요. 맛있는 크레이프는 어떤가요? 크레이프 푹신푹신하고 맛있어. 몇 시간 후. 아, 씨발꿈. 백삼십만 렙 캐릭터인데 앞으로 성장 방향 때문에 막 키운 캐릭터라. 음. 제대로 좀 키워보려고 하는데. 지스님 장비팩 삼, 사 번만 사는 게 가성비 좋을까요? 내가 어떻게 알아? 안 사봤는데! 뭐가 나오는지도 몰라! 먹어봤어야지 알지! 나오지도 않은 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! 뭐부터 건드려야 될지 모르겠다. 뭐 좀 제대로 해보려고 하는데. 어. 칠백칠십이 위 클랜. 음. 뭐가 많이 없는데? 스카루 어딨어? 여기 있구나. 스카루가 왜 십일 랭크야? 아니 그냥 캬루는 십이 랭크인데 왜 스카루는 십일 랭크야? 이건 뭐야? 쿄우카도 왜 십일 랭크야? 얘, 얘를 수영복으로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? 바뀌었는데 위치가. 사실 얘랑 얘랑 다른 애긴 해요. 예. 얘는 성이 수시고 얘는 성이 캬시예요. 그래서 좀 다른 애긴 해요. 예. 얘랑 얘는 다른 애입니다. 얘는 배신자가 아니지만 얘는 배신자예요. 수영복 입고 배신을 안 하잖아? 할로분 또 왜 십 랭크야? 할푸딩도 왜 십 랭크야? 어, 진짜 막 키웠네요. 하나부터 열까지 뭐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네. 뭐야 이거. 오니노는 십, 왜 십 랭크야? 오성인데. 어, 지지뜨는 왜 사 랭, 뭐야 이거? 사성 뭐야? 이거 그룹은 십 그룹 넘어. 어, 시월 십일 그룹.
ジュエルはよく考えて使うことね。
아,
無駄遣い厳
아버지는 망하셨지. 인생을 즐기다 재미나게 사는 인생, 인생을 조져라. 뭐야 이거? 자녀 이 회. 어, 현질도 상당하신 분인데. 어, 백만 원 정도 현질했어요. 보통 자기 과금 내역은 부끄러워서 얘기 안 하는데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용기는 대단합니다. 용기는 대단한데 계정은 암울하기 그지없네요. 예. 일단 해야 될 거부터 위주로 말씀드릴게요. 해야 될 거. 자, 아레나를 하고 싶거든. 뭐야 이거? 갑자기 오른쪽에 이상한 거 떴어. 당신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일곱 가지 언어 습관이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를 남발하는 당신에게. 뭔 소리야 씨부럴 이건 또. 다음은 현재 핀터레스트에서 인기 있는 것입니다. 에휴, 여신석이 얼마나 여유가 있으면은 이천칠백 개가 있냐.
旅の準備を 整えて、より充実した 冒険をいたしましょう。
야, 씨. 미치겠다. 가차는 엄청 많이 하셨구나. 뭐 어떻게 해야 되나? 어디서부터 손 봐야 되냐? 자, 아레나 캐릭 뭐 있나 좀부터 봐야겠다. 츠무기, 하츠네, 할사키 없지. 할사키 있네? 일단 아레나 하고 싶으면요, 본인이 뭘 지향하는지 모르겠어요. 예. 저는 뭘 지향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부터 다 찝어드릴게요. 자, 본인이 아레나를 하고 싶으면은 일단 할사키 키우세요. 예, 할사키 키우세요. 정말 좋은 캐릭입니다 지금. 예, 할로우보다 더 높아요 티어가. 그리고 이호도 키우셔야 되고요. 어, 쿄우카도 무조건 키워놓으세요. 십삼 랭크 가야 됩니다. 십이 랭크 풀템이나. 예, 십이 랭크 풀템 해도 좋아요. 십삼 랭크는 좀 생각해보고 해도 되고. 그리고 할노부 같은 경우에도 이게 그 전장 나오면 꽤 좋아지거든요. 할노부 같은 경우에는 오성은 뭐 그때 가서 찍어도 되긴 하는데 이건 뭐 둘째 치고, 예. 시노부는 구 랭크로 쓰고 계신데 팔 랭크가 아니라 구 랭크로 쓸 거면 빨리 rank up 좀 해주세요. 클랜전 할 거면은. 재능개화가 전부 안 돼 있잖아. 만레벨인데. 봐봐, 리마 삼성이야. 시월 십일 셔플 그룹이라는 거는 정말 오래 게임을 하셨던 분이에요. 정말 오래된 분인데 아마 게임을 이런 식으로 하셨을 거예요. 과금을 해. 어? 한 일주일 했어. 질려. 꺼. 그 다음에 다른 게임에 어? 롤 좀 해. 롤 좀 하다가 한, 한 삼 일 만에 접속을 해. 어, 노멀 두 배 한다. 노멀 두 배 한 이틀 뛰어. 질렸어. 그냥 꺼. 안 해. 또 다른 게임 해. 그러면은 이게 제, 딱 육성이 이렇게 돼요. 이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오픈 때부터 했으면은 하드를 완전 개대충 돌아도 지금 다 오성이어야 돼요. 다. 진짜.
지금 저랑 게임 시작한 게 저보다 심지어 십 일 더 빨리 게임 시작했거든요. 십 일을 더 빨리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늦겠어요? 말도 안 되죠. 그러니까 본주님은 막말로 좀 과금해놓고 좀 설렁설렁한 것도 있어요. 분명히. 한번 접었던가. 전에 지금 카카오톡에 오고 있어요. 전에 유튜브 이벤트 뛰는 영상 보고 위기 느껴서 매일 하긴 해요. 어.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한 말이 맞았다는 거죠? 예, 제가 한 말이 맞다는 거죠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제가 한 말이 맞다는 걸로 생각해도 되나요, 지금 이거? 그러니까 이게 대충대충 하다가 과금한 내용, 내역도 보고 좀 이제 다른 사람들 거 키운 거 보니까 본인이 왜 이렇게 딸, 쉽게 말해서 딸리는지 이제 보이는 거야. 어? 좀만 육성 잘 된 사람 거 보면은 이게 내 거랑 너무 비교가 되거든. 얘는 시작한 지 사 개월 됐는데 틀이 이만큼 돼 있어. 근데 나는 오픈 때부터 했는데 캐릭이 이 모양이야. 그때부터 보면은 나 뭐 한 거지? 이 생각이 들 거거든. 접고 오진 않고 좀 대충 하셨다. 음. 아니야, 이건 대충 한 거야. 접진 않았고 대충을 했다. 음. 지금부터 위기의식을 갖고 열심히 하겠다고 하면야 뭐 괜찮긴 해요. 예. 뭐 캐릭터가 뭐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발주르도 있고. 발주르는 십이 랭크 가는 거예요. 예, 십이 랭크. 지금 장비 모자르죠? 자, 인비저블이 모자라요. 오픈 때부터 한 분이 이거 꽤 크죠? 예.